모든 것이 연결된 세상. 정보는 곧 자산입니다. 하지만 디지털이 편리해질수록 그만큼 위협은 더 정교해졌죠. 누군가는 몰랐을 위험, 누군가는 느끼지 못했을 위협. 우리는 그 모든 순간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늘 곁에 있는 보안기술, 아이티스테이션. 아이티스테이션은 다양한 위협의 불안으로부터 보안성을 높일 신기술을 연구하고 제품 개발에 집중하며 새로운 디지털 환경 변화에 안전함을 더한 혁신적인 보안을 선도하는 정보보호 솔루션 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시스템을 보호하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누군가의 정보, 누군가의 하루, 그리고 함께 쌓아가는 신뢰를 지키는 일. 아이티스테이션은 오늘도 사람 중심의 보안 솔루션을 만듭니다. 끊임없이 쏟아지는 업데이트, 복잡한 관리 환경으로 패치 업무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티에이피알에스는 사용자 친화적인 중앙 집중식 시스템으로 패치 업무를 획기적으로 단순화합니다. 특허받은 기하급수적 파일 전파 방식으로 강력한 보안과 동시에 네트워크 부하를 최소화합니다. 다양한 오에스와 애플리케이션 환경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사용자 친화 차세대 패치 관리 시스템 티에이피알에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당신의 시스템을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각종 보안 위협으로부터 당신의 피씨는 과연 안전한가요? 티에이피에스아이는 잠재된 피씨 보안 위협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발견된 취약점은 원스톱으로 완벽하게 조치하여 보안을 강화합니다. 내 피씨 지킴이 삼 점 영 기능을 완벽 수용하며 중앙 관리를 통해 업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사이버 보안 진단의 날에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티에이피에스아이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피씨 보안 환경을 구축하세요. 당신의 업무를 더욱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쉴 새 없이 쏟아지는 보안 이벤트 속에서 위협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대응하는 것이 어려우신가요? 티에이에스티알은 주요 보안 장비와 긴밀하게 연동하여 비정상 행위를 실시간으로 자동 추적하고 탐지합니다. 티에이에스티알은 해시값을 기반으로 비정상 행위를 세계적인 분석 시스템을 통해 정밀 분석하고 문제 피씨의 네트워크를 즉시 자동 차단합니다.
또한 향후 포렌식에 활용될 증적 자료를 자동으로 확보하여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Agentless 설계로 피씨 부하 없이 최적의 보안 관제를 실현합니다. 티에이에스티알로 당신의 보안 관제 시스템을 한 차원 높이세요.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가장 안전한 환경을 약속합니다. 수많은 파일 배포와 복잡한 윈도우 업데이트, 비효율적인 수작업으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티에이에프디엠은 대용량 파일 배포와 윈도우 업그레이드를 통합 관리하며 특허 등록된 에이투에이 배포 기술로 안전하고 빠르게 파일을 전송합니다. 사용자 개입 없이 윈도우즈 십, 십일 업그레이드 및 빌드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기하급수 파일 전파 방식으로 네트워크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 티에이에프디엠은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완벽히 지원합니다. 티에이에프디엠으로 당신의 아이티 환경을 더욱 스마트하고 효율적으로 업그레이드하세요. 세상을 안전하게 지키는 아이티스테이션의 보안 솔루션이 다양한 공공기관 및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스테이션 덕분에 저희는 이제 보안 걱정 없이 더 중요한 가치를 만드는 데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일, 저희의 사명입니다. 최고의 에이아이 솔루션을 개발하여 정보보호 산업을 선도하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을 지키는 가장 조용한 힘. 보안 솔루션 전문기업 아이티스테이션.